할렐루야, 사랑하는 신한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부터 현장 예배가 재개되는데요. 오늘 8월 3일 매일성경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18장 1절로 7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 주일 본문 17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은 구원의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의 심판을 다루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위한 예언은 그 심판 자체로 끝나지 않고 심판 이후에 있을 구원과 회복의 약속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1절 말씀부터 슬프다라는 탄식으로 시작하는 두 개의 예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17장 12절로 14절까지, 또 18장 1절로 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본문 구조는 생명의 삶 큐티책에 나와 있는 본문 구조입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았을 때 생명의 삶 본문 구조가 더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탄식인 17장 12절로 14절의 내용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이방 민족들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뜻을 의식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교만과 야욕으로 쳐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략하고 강탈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면 언약 백성들을 괴롭힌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탄식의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고자 하는 강한 나라에 대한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구스에 대한 심판입니다. 구스는 창세기 10장 노아의 아들 가운데 두 번째 아들인 함의 아들로서 구스에서 바벨론 나라 제국을 처음 건설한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창세기 10장 6절과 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북과 가나안이요. 8절입니다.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아멘. 하나님 대신 이방 민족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은 또 다른 형태의 우상 숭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구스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동맹을 제안하며 원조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계해야 할 유혹이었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그 앞에 탄식하였습니다. 앗수르를 무너뜨린 것은 구스를 중심으로 한 반 앗수르 동맹이 아니라 적절한 때에 심판하시는 하나님 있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19 시대 또 코로나 블루 시대에 한국교회와 우리 신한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나아가야 할 곳이 있다면 어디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를 먼저 말씀드리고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는 환난의 때, 유혹의 때, 슬픔의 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구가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주제입니다. 사랑하는 신한교회 성도 여러분, 마음이 조급하면 보아야 할 것들이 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감당할 수 없는 큰 일이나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 사람들을 더 의지하고 더 바라보고 나아가기 마련입니다. 세상은 지푸라기와도 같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환난의 순간, 고난의 순간, 슬픔의 순간들이 찾아올 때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급하면 눈에 보이는 것에만 급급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세상의 힘을 강구합니다. 앗수르의 거침없는 세력 앞에 구스 에디오피아는 주변의 힘을 규합하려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구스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18장 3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거인, 거민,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아멘. 지금 보기에 앗수르 제국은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는 힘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거침없이 막강해 보이는 앗수르 제국의 힘보다도 더 큰 힘이 있었습니다. 대제국 앗수르 제국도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내용이 본문 17장 14절의 내용입니다. 우리 17장 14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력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신학교의 성도 여러분, 보이는 세상의 힘은 한순간입니다. 보이는 것의 유혹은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는 어리석음을 범하게 만듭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힘들고 어려울수록 세상을 먼저 찾고 세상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 때 먼저 하나님을 찾는 사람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마음에는 수많은 세상의 유혹과 소리들이 우리 귓가에 들려오기는 합니다. 이 길이 내가 살 길이다. 저기에 내가 살 답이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세상의 유혹과 소리 앞에 자주 흔들리는 갈대와도 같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울수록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구스 백성에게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상황이 위급할수록 해답이 보이지 않고 갈등이 깊어질수록 더욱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사랑하는 신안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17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옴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니 그들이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아멘. 인생의 환난과 깊은 고난의 순간 우리가 찾아야 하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힘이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구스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남유다를 압박하는 앗수르라는 대제국이었습니다. 구스에게 남유다는 앗수르를 막아줄 수 있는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남유다마저 무너지면 자신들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는 거침없이 밀려드는 쓰나미처럼 나라들을 삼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앗수르도 하나님 안에서는 바람의 겨와 같고 폭풍 앞에 티끌 같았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우리가 우주의 끝을 알 수 없듯이 전능하신 하나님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역사하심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살아가면서 당하는 환난과 고통의 쓰나미 앞에서 보이는 것만을 바라보며 사시지 마십시오. 하나님 앗수르 제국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했던 구스 백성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의 전이 있는 시온을 향해서 예물을 들고 나아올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18장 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호와께 드릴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산에 이르리라. 아멘. 사랑하는 신학교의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 불가능이란 것은 없습니다. 고난을 겪을 때마다 보이는 세상의 힘을 쫓아 이리저리 방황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이는 곳에 너무나도 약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위기가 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도 세상의 힘과 우상에 쉽게 끌려다니긴 합니다. 그러나 보인다고 해서 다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저와 사랑하는 신학교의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코로나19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안 하시고 무능한 신처럼 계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신음하시며 우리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8월 이 한 달도 어렵고 힘든 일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복된 한 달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공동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스럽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일광처럼 운무처럼 조용히 감찰하시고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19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더 이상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들이 속출하지 않도록 전 세계와 이 나라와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신학교회를 지켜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신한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이번 8월 한 달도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한 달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랑하는 신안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